자, 여러분들 이제 저희가 드디어 도전할 차례입니다. 세 번째 체육관 가자.
고!
가자!
고!
어딨어?
아, 말을 했어야지.
너만 따라왔 <laughs> 아는 줄 알고 다 따라갔는데, 아, 어디로 오는 거야.
아는 줄 알았네. 아, 여기 왜 들어온 거야?
<laughs>
아,
아우, 정말.
얘들아, 체육관을 찾아라.
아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러분, 근데 이쪽에 와보실래요? 여기에 섬이 하나 더 있네요. 옆에
어?
오,
정글섬이 하나 더 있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 옆에 섬에 위에로 좀 가볼게요. 아우, 정말 나 이거 민용 빨리 망나뇽으로 진화시켜야지.
오케이.
이거 안되겠다. 이거
여기 왜 이렇게 산이 가팔라.
날라다녀야지. 너무 아, 여기 있네. 체육관 여기 있다, 얘들아.
집이당.
오,
체육관 여기 있다. 아, 이거다, 이거. 여기 나무 정글이죠. 이거예요. 이게 세 번째네요, 여러분들. 아, 뭐야 이거. 아, 여기 막혔네.
오?
뚫자. 여기. 여기 상점이 없나봐, 얘들아. 그치?
그러게요.
집들만 있고 PC 저거 회복기만 있고 지금 뭐가 없네요. 그러면은 일단은 늪장이랑 저희가 아공이 이런 애들을 한 35레벨로 좀 맞춰야 되거든요. 일단 레벨을 좀 맞추는 작업을 좀 하죠.
으흠, 오케이.
오케이.
아, 약속 시간이 됐는데 왜 이렇게 늦지, 이 친구. 아, 정말. 아이, 약속 시간이 다 됐는데 팬더같이 생긴 애 왜 이렇게 늦지? 아, 참. 왔구만.
히힝.
세 번째 체육관 도전해보도록 하지.
고.
고. 응?
응.
잠시만 기다려.
<laughs>
오!
오.
아, 벌레랑 독 체육관이래.
오.
이거는 지금 룰이 어떻게 돼 있는 거지? 어? 여기 웬 재료들이 있고 우유가 있고. 이건 뭐야? 힌트를 얻고. 엥?
뭐야?
뭐지 이거? 잠깐만. 아, 아, 그러니까 지금 이 포션들을 이 재료로 이제 만들어라.
맹들어라.
만들어라. 세 번째 체육관은 뭐 건너뛸까?
<laughs> 아니야, 포기하지 말어. 아니야, 포기하지 말어.
<laughs> 아, 그래? 그러면은 힌트를 읽어봅시다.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써있네요, 여러분들. 약간 스펠링이 엉망진창이에요. 이거를 약간 좀 해석을 해서 재료들을 역시 넘어가는 건 어때?
깨?
<laughs> 아니, <laughs> 아, 부수자고?
<laughs> 깨?
부수자고? 어? 위에가 왜 열려있지?
어?
뭐지? 블럭이 없는데 너 혹시 블럭 있니? 그래, 올라가봐.
알루미늄.
왜 막아? 우리가 나가야 되는데.
아, 맞아. 아, 올라가면 돼?
한번 나가봐. 뭐가 있는지. 이게 다 지금 함정일 수가 있어. 그냥 단순히 퍼즐이 아니라 그냥 나가서 가는 거지. 거기 체육관이니?
어.
진짜로?
어.
나 올려줘.
<laughs>
<laughs> 나 올려줘. 나 올려줘.
아,
아, 블럭 좀 줘. 손 좀 잡아줘.
아,
던져줘 그거.
아니, 손을 잡아달라면서 날 내려?
던져줘 빨리 그거.
에잇.
아!
<laughs>
아, 곡괭이 없단 말이야. 어? 야, 진짜 왔다.
알루미늄 감사합니다.
아, 뭐야. 뭐야. 저희가 이거 구멍 뚫어놓은 거 아닙니다. 이거 주작 아니에요, 여러분들.
뚫려 있었습니다.
뚫려 있었습니다. 나이스 그림자 분신술.
아, 저거 내가 깰걸. 아, 아이템.
<laughs> 이거 진짜 근데 체육관 맞아, 여기? 오! 오, 리얼 체육관이다!
<laughs>
<laughs> 그렇지! 아, 랜드야, 너 진짜 조합법 잘 알더라.
내가 동 만들기 장인이야.
와, 야, 포션 대박이었다, 여러분들. 그쵸?
그럼, 그럼.
<laughs> 지금 이분 당황하신 것 같은데?
<laughs> 이분 가면라이더 아니신가요?
<laughs> 한팬이다.
<laughs>
한팬이 여기서 뭐해?
어.
<laughs> 하이염.
<laughs> 오, 아이템.
들어올래?
네. 아,
뭐야,
<laughs>
이렇게요?
이러면.
쟤 몇 마리 가지고 있지? 몇 마리 가지고 있을까요? 깨물어 부수기 먼저 들어왔어요. 이제 남은 건 모크나이퍼.
오.
헐. 야, 이거 괜찮나 이거? 응? 괜찮을까?
으악! 한 방에 갔대요.
크로벳한테 한 방에 갔다고 모크나이퍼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한 방에 갔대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조합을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음흠.
왜냐면 지금 마지막에 크로벳이 나올 거면은 피카츄가 나아. 모크나이퍼보다. 맞지? 오래 기다렸지? 여러분들 레벨 맞춰왔습니다 지금. 자, 한번 가보죠. 여기서 이제 가디가 나가고, 작전은 아까랑 똑같은데 다른 건 뭐냐? 아, 독 걸렸다. 다른 건 뭐냐면 기력 시리즈가 없다는 거지. 와, 이래도 한 방이야. 레벨을 맞춰 왔는데도 한 방이야. 사념의 박치기 한 방만 들어가 주세요. 효과 굉장인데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한 번만 더 버텨. 아, 안 돼. 이렇게 되면 진짜 이길 수가 없는 건가? 한번 버티고 스톤 샤워. 그렇지. 없지? 레모네이드. 그렇지. 벌레의 야단법석. 와, 타이밍 못 잡게 하는 거 보소. 이거 못 버텨버리네. 그렇지. 한번 버티고 스톤 샤워. 그렇지. 크로벳까지 왔어. 아, 근데 여기서 또 쓰러질 거 아니야. 해독제 PP에이드밖에 없네. 와, 이거 어떡하지? 한번 버텨줬고. 그렇지. 반 달았고. 아, 깨물어 부수기. 남은 건 두 마리. 신용. 야, 진짜. 드래곤테일 버티고. 아, 드래곤테일 너무 안 들어가잖아. 너무 안 들어가잖아. 너무 안 들어가잖아. 한 번만 더 버텨주라. 이야, 이거 어떡하지 진짜로. 피카츄 너로 정했다. 제발 피카츄. 10만 볼트 버티고. 10만 볼트. 아! 아, 네!
스파크 역전! 이거지.
주룩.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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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크지 역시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진짜 각본 없는 드라마. 와, 마비 안 걸렸으면 그냥 지는 거였는데, 그쵸? 와, 대박이었다. PC 여기 있네. 아저씨, 저 이기고 돌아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랜드야, 리나야, 여기 기억나? 전에?
여기 다리 건너다 떨어져가지고 리나 울었잖아.
그게 아니고 저쪽에 첫 번째 체육관인가? 깼을 때 이쪽으로 전력을 공급해준다고 했잖아.
아.
근데 여기에 뭔가 이상하다고 지금 전기를 빼앗아먹는 무언가 있는 것 같다고 그런 이야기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오.
일단 여기서 뭔가 그거에 관련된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아줌마 안녕하세요. 아, 어제 정전이 됐었대, 조이 아줌마가.
음.
그래서 지금 시장님이 조사를 하러 갔는데 돌아오질 않았다?
응?
어? 돌아오질 않았다? 뭐지? 근데 아줌마 집에 아이템 있어요? 아, 그게 아니고. 돌아오지 않았다고요, 아줌마? 일단 알겠습니다. 뭐지? 여러분들 또 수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케빈님 여기 기술 할아버지 있어요.
와우! 설마 무료인가?
아, 나이스?
진짜 무료야? 와, 무료인가 보다 이거. 잠깐만, 여기서 기술 세팅을 좀 하고 가야겠어요. 어?
호!
왔다.
왔다. 그놈이다.
여러분들 사막의 전설이라면
그 녀석입니다.
그 녀석일 겁니다. 바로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불타입에
그토록 찾아 헤매던,
빨간색에.
그토록 찾아 헤매던 전설의 폭타.
아, <laughs> 나랑 똑같은 거 봤어. 헉! 아니, 그 녀석이 아니었잖아.
후파?
헉!
실화냐? 잠깐만. 오, 레벨 70의 후파!
우와. <gasps>
후파야, 너 잡다가 밤이 깊었다. 그리고 나의 포켓몬은 대기라서 한 마리가 남았지. 이제 나는 너가 잡히든 말든 상관하지 않아. 그래, 막 때려라 때려.
아니야, 아침에는 떠.
그래도 어? 그래도 말이야, 랜드가 또 대기하고 있어. 너 잡으려고. 넌 우리 소나기에서 벗어날 수 없어!
그리고 그 볼든 다 내가 만든 거야.
거지가 되었네. 랜드야, 가자.
어디 가요? 가만히 있어봐요. 타입업을 달라면서요.
알았어요, 죄송해요.
자요.
여러분들, 나 진짜 마지막 도전 한 번만 해볼게요, 진짜로. 왜냐면은 너무 억울해서 그래. 연비가 만든 볼 40개를 갖다 부었어요 지금. 근데도 안 잡혔다고. <laughs> 피카츄의 귀여운 얼굴을 본 후파. 그 후파의 마음은 두근거리기 시작하는데
<laughs>
가방에서 살포시 퀵볼을 꺼냅니다. 쓱.
전기 맞아서 두근거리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아요. 아. 신용의 아름다움을 본 후파는 마음이 두근거리는데 아. 후파 주제. 어? 어? 어?
어?
어? 아!
아!
아, 이거 너무,
야야야야!
와, 야, 이거 너무 아깝잖아, 방금.